야. 뚜루룬 뚜루룬 뚠뚜루룬 뚠뚠뚠. 다시. 뚜루룬 뚜루룬 뚠뚜루룬 뚠뚠뚠 뚠뚠 뚜루룬 뚠뚜루룬 뚠뚜루룬 뚠뚠뚠 뚠뚜루룬. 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쿡방 표진박TV. 자, 오늘은 조금 재밌는 걸 가져와 봤어요. 이게 뭐냐? 어, 이름이 되게 많아요. 어떻게 불리냐면 외국에서는 맨티스쉬림프, 한국에서는 갯가재, 그리고 쏙, 또 뭐 있어? 한 개 더 있어. 그거는 찾아주세요. 오늘은 얘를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보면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얘를 키우기도 키워요. 어, 남들 키우는 거 잡아먹지만 조금 그래서 기분이 좀 그렇지만 어쩌겠습니까? 유튜브 찍어야 되니까 바로 얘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자! 이 물 튀었어. 얘들 지금 살아있거든요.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자, 줌. 얘들이 왜 mantis shrimp라고 불리냐면, 자, 얘들 보면 살아있습니다. 얘들이 오케이. 어이구 어이구, 싱싱하다잉 싱싱하다잉. 제가 냉장고 넣어놨는데 얘들이 오, 지금 살아있죠? 지금 보세요, 지금 보세요. 이거 지금 지금 요 요거 손 손 여기 보면 옆에 사마귀, mantis가 외국어로 사마귀라고 하는데요. 얘들이 보면 앞에 이 갈퀴가 있어요. 갈퀴 보이시죠? 갈퀴. 어, 갈퀴. 오씨. 그래서 먹이 잡을 때 얘를 탁 뽑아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잡아가지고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얘들이 어, 정말 활동성도 좋고 어, 키우는 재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오늘은 저희는 먹는 걸로 음, 하겠습니다. 요리 간단하게 그냥 짜서 먹을 거예요. 짜서. 근데 얘들을 한번 씻어줘야겠지. 씻어볼게요. 씻기 전에 어, 비린내. 어, 씻어줄게요. 깨끗한 칫솔 같은 거 있죠? 칫솔 가지고 씻어주면 제일 좋은데 저희는 그냥 물로 헹굴게요. 어차피 쪄먹어서 껍질 제가 볼가서 먹을 거거든. 오, 아직까지 생생해. 막 살아있어. 펀치, 냥냥 펀치를 날릴 준비가 돼 있어요. 냥냥 펀치 보여줘봐. 냥냥 냥냥 냥냥. 눈 봐봐, 눈 봐봐, 눈 봐봐. 꼬라보는 거 봐. 오이, 오이, 오이. 눈이 겁나 신기하게 생겼어요. 눈이 뭐랄까 약간 약간 뭐랄까. 어쨌든 바로 얘들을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찜을 할 건데 어, 내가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 거제도 패밀리 오늘 약간 출장을 했거든요. 찜기가 없어. 그럼 찜기를 만드는 어, 급속도, 어, 급속, 급조, 어, 급조 찜기를 또 만들어야죠. 급조 찜기는 아까 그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플라스틱이지만 이게 불에 직접 안 닿고 이 열기만 전달할 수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깨끗이 씻어주고, 여기 밥그릇 있잖아요. 밥그릇. 밥그릇을 안에 넣고 물을 받으면 이게 찜기 역할을 대신할 수 있어요. 요 위에 올리면 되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물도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고 찜기니까 물은 조금만, 그 대신 안에도 물을 넣어둬야지 얘들이 어, 덜 움직입니다. 이제 물을 끓이고, 자, 그 다음 찜기를 만들 거예요. 찜기. 찜기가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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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에 맞게 좀 잘라줄게요.
아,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오케이, 쏙 들어갔죠, 쏙. 오케이, 이렇게 딱 고정이 되게끔 해주면 됩니다. 근데 조금 어, 걱정되는 건 혹시 이게 불이 오르면서 열기가 오르면서 얘들이 녹진 않을까? 다시 돌아와서 우리 갯가재 그냥 물에 잘 씻어주면 돼요. 잘 씻어주면 되니까. 아직까지 살아있어 얘들이. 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죽었나? 살아있니? 어, 살아있대, 살아있대. 웬만하면 집에 있는 찜기를 쓰세요. 아시겠죠? 집에 찜기 다 있잖아. 근데 난 없잖아. 자, 얘들 하나씩 올릴게요. 하나씩, 오메! 하나씩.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녀석을 그냥 마늘을 넣어가지고 약간 비린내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마늘 맛만 너무 나는 거 아니야? 한 십 분 정도 찔게요. 이게 또 찜기가 아니잖아. 그래서 압력을 이렇게 좀 주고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활 떨어질 것 같아. 이거 왜 이렇게 됐냐면, 자, 이렇게 맨티스쉬림프 and 쏙 and 갯가재, 그리고 또 뭐, 뭐라 부르지? 아, 뭐 이렇게 불리는 녀석을 아까 좀 제조 과정에서 약간 실패를 맛봤지만 후라이팬으로 조금 더 구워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가리를 이렇게 똑 땁니다. 똑. 그리고 배를 여기를 쏙 쏙 쏙 쏙. 그래서 쏙인가? 배를 열어서, 어이씨, 뭐 살이 없지 왜? 살이 너무 없다 근데 깜짝 놀랐다. 먹어볼게요. 맛은 있네. 맛은 진짜 있네. 진짜. 제일 큰 거 먹어볼게요. 얘인 것 같다. <laughs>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아, 손이 아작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얘는 살이 좀 있다 그래도. 자, 이렇게 살이 있어요. 얘를 살을 이렇게 떼서 존맛탱. 아, 너무 먹, 먹방 실패한 것 같은데. 자, <laughs> 급하게 너무 먹기 어려워가지고 인터넷 찾아봤지. 내가 알려줄게요.
머리를 떼. 미안해. 난 꼬리를 잘라내. 꼬리를, 꼬리를 싹 또, 꼬리를 싹 또. 그럼 이제 몸통만 이렇게 남잖아요. 몸통만. 몸통에 옆에 이제 날카로운 부분을 잘라줍니다. 날카로운 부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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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 반대쪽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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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게 분리가 돼요. 껍질이랑 살이랑. 왜 안 돼? 어, 된다, 된다, 된다. <laughs> 이렇게 분리를 해내면 분리를 해줍니다. 됐쥬? 됐쥬? 그리고 이제 밑에도 분리를 이렇게 살살살살, 어, 살살살, 어. 이렇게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는 새우살 있죠? 응, 진짜 맛있는 새우살. 딱 그 맛. 먹긴 더럽게 불편하네. 그리고 마무리 맥주. 아, 끝.